이번 동작은 single arm dumbbell bench press입니다. 이 동작은 한 팔만을 이용한 비대칭 상체 저항 운동으로 안정성 향상과 불균형된 힘을 개선하는 데 훈련에 초점을 둡니다. 운동 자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랫 벤치에 머리, 등, 엉덩이를 밀착시키고 한 손으로만 덤벨을 잡고 가슴 바깥쪽에 위치시킵니다. 다른 한 손은 편하게 바닥에 내려놓던 배에 올려두셔도 됩니다. 다리는 바닥에 단단히 고정하고 지상을 향해 덤벨 잡은 손의 팔꿈치를 피면서 가슴 위로 덤벨을 밀어내고 내리고를 반복합니다. 이때 몸통에서의 흔들림 없이 중립을 유지하며 동작을 반복합니다. 어깨의 내전, 외전 움직임에 따라 그립을 바꾸며 다양하게 훈련할 수 있습니다.